손 나오래.
오늘 무대에서는 약간의
정우가 성윤이 얼굴 안 때리게 잘 봐야 돼, 오빠.
선보일 예정입니다.
어?
음.
정동하의 아무 노래
밀어준다.
얼굴 할게 잘못하면.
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
정말
어이구. 아, 이거 저 냉장고 넣어놓을게.
이따 먹어.
이따가 먹어, 이따가. 어, 밖에 가서 이제 밥 먹으러 나갈 거야.
가자.
벌써?
아직 멀었지.
이번 주 걸어 하지 말지. 이거 우리가 걸어가는 거야.
조성이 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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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세져놨네.
너도 따라해봐. 김정우.
정우가
지코 노래, 지코 노래.
노래 성현이 치우래.
어, 정우야? 그래? 막 노라는 게?
지가 받았대.
왜 왜? 정우 신발?
지 신고 나간대. 옷 갈아입어야겠다.
나가려고?
성현이, 정우 봐봐. 정우 신발 신고 나가려고 한다. 너도 앞으로 너가 혼자 잘 신어, 알았지?
<laughs> 그건 안 돼요.
정우 어디 가려고? 아, 입고 있는 거야?